오늘 아홉 시간 만에 삼을 봤어요. 아, 큰 삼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<clears throat> 아홉 시간 동안 못 보다가 어, 삼을 봤습니다. 어, 제일 먼저 요거를 봤고요. 요 상구 어리인데 상구. 아, 여기도 있구나. 있어봐. 여기, 여기도 상구. 이것도 어린 것 같은데 밑에도 상구가 하나 또 있네. 여기도 하나가 있고, 상구, 상구는 갑구고. 그래서 큰 삼이 어디 있나? 큰 삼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얘들이 어디서 날아왔지? 아, 여기 있네. 사고. 아, 여기 드디어 찾았네. 사고. 딸을 다 따먹었나? 딸이 없네. 그 딸이 달렸다가 떨어졌는데 사고 하나 있고. 아스바. 아, 삼들이 얘가 지금 해발 구백 정도 나오는데 완전히 응달이라 삼들이 크지가 않아요. 또 생기다 마른 상구가 하나 있고 몇 개가 있네. 아, 여기도 상구 하나 있고. 어, 삼들이 조그마네. 어디가 모삼이 어떤 게 모삼일까? 아, 삼이 여기 하나. 아, 여기 있다. 여기 상구, 여기 상구, 여기 사구, 사구. 아, 딸을 제대로 못 달았네. 응달이라. 아, 꽃은 폈는데 열매가 제대로 안, 안 열렸어요. 사구짜리. 아, 요게 얘가 모삼인가? 사구가? 여기는 바닥이 오구삼이 나오긴 힘든 자리라 저기 각구도 있네. 각구도 있고 또 위에가 산이 있나? 지금 여기 한 천고지에서 천고지 능선이 천고지 정도 나오는데 여기 구부예요. 구부. 한 해발 구백 정도 나오는 구부. 음, 예, 삼은 봤는데 지우자. 사구짜리가 두 개? 뭐 삼구짜리는 여러 개 있고.
아, 여기도 하나 있네. 아, 다 숨어가지고 잘 안 보여. 여기 각구, 각구 위에 여기 상구 하나. 아주 조그마네. 손바닥보다도 적은데 이 완전히 응달이라 햇빛도 못 보고 삼들이 못 크고 있네. 이게 안 좋은 자리에 자리해 가지고 어, 저기 사구가 좋은 삼이었으면 좋겠는데 뭐 조그만 삼들이 많네. 여기까지가 어디까지 봐야 하나. 일단은 상구가 한 대여섯 개, 사구 두 개, 나머지 잔챙이들 몇 개 보이는데, 음, 더덕도 있네. 더덕. 음, 삼들이 큰 삼이 안 보여. 어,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질 않아서 삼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음, 어쨌든 아홉 시간 만에 삼을 봤네요. 이제 하산하는데 한 몇 시간 걸리는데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, 어디 큰 삼이 하나 있을까? 아, 바닥은 좋네. 삼짜리인데, 삼짜리이긴 한데, 야, 너무 응달이다. 완전히 북향인데, 여기는 완전히 북향이야, 북향. 깜깜합니다. 북향이라. 깜깜해요. 어, 고기가 거기에 몰려 있는데 다 이쪽에는 안 보이고. 야, 이게 뽕나무인가? 뽕나무가 이렇게 큰가? 와네, 뭐야, 뽕나무 맞네. 이 높은데 뽕나무가 도대체 얘는 몇 년이 된 거야? 와, 엄청나네.
세 사람이 안 와도 안, 안 와지지가 않겠네. 이놈 뽕나무 엄청나네. 상황이나 달리지. <laughs> 상황은 안 달렸어요. 상황이 달리기는 조금, 조금 더 습해야 되는데. 야, 뽕나무. 뽕나무 큰 거 많이 보긴 했는데 얘는 이, 이 애가 전부 다 한 나무 한 나무. 그나저나 목적이 삼이니까 삼을 봐야지. 다른 거는 관심이 없고. 아, 다시 또 뭐 뽕나무가 많네. 단풍나무. 저거는 뭐야? 아, 가래나무도 있고 참나무, 소나무도 많고. 음, 아, 너무 응달에다가 자리를 잡았을까. 아, 좋은 자리가 아닌데. 삼이 클 자리가 아니야. 살기는 해요, 응달에서. 사는데 크질 못하지. 사람들이 햇빛을 거의 못 받으니까. 간접 햇빛은 조금 받을지 몰라도 완전 서양이, 서양이 아니라 완전 북향. 완전히 정북인데 여기가. 음, 더 이상 안 보이네. 밑으로 내려가면서 있나 봐야 되겠다. 아우, 어제 비가 와가지고 엄청 습하네. 너무 습해요. 음, 멧돼지 길, 멧돼지, 고라니, 뭐 동물들이 다니는 길이에요. 애들은 딱 다니는 길로, 이 경사진 데는 꼭 길을 내놓고서 그 길로만 다니니까 뭐 아, 아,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저쨌거나 삼을 보니 좋고 힘도 덜 들고 기운이 납니다. 삼을 보니까 기운이 나요. 여기 깜깜합니다. 깜깜해. 이게 핸드폰이 자동으로 노출, 초, 노출하고 초점이 다 자동이라 오토포커스가 되니까 깜깜해도 환하게 찍히는데, 환하면은 약간 지가 자기가 조절을 하고, 지금 깜깜해요. 깜깜해. 해도 안 나가지고 깜깜해 깜깜해. 어쨌든 저쨌든 아이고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. 어, 상구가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되고, 사구 두 개, 뭐 갖고 오행은 찾지도 않았고, 오행도 있겠죠 뭐. 깜깜해가지고 보이질 않네. 너무 깜깜해. 어디서 봤지? 여기까지 들어갔나 내가? 어디지? 아, 참. 어디지? 응? 여기, 여기 같은데? 아니, 멧돼지가 다녔나? 내가 다닌 게 아니라 멧돼지가 다녔구나. 가방을 어디다 벗어놨는지 안 보이네. 안 보여. 딸, 더덕이, 더덕도 많네. 패스. 더덕 같은 건 다 패스. 오지 십만. 삼 아니면 다 패스. 꽃송이 패스. 예전에 꽃송이 많이 땄는데 몸에 좋긴 해요. 꽃송이가.
산행하고서 한, 한 송이 볶아서 먹으면은 그 다음날 몸이 가뿐합니다. 더 이상 안 보이네. 더 이상 안 보이네. 더 이상 안 보여. 야, 얘는 오가피지. 너, 너는 오가피. 어, 정말 배낭 어디다 놨지? 아이, 참. 삼을 막 밟고 다니게 생겼네. 안 보여서. 좀 이상하다. 배낭이 효과였다는 것 같은데 배낭이 없네. 아, 참. 그거 참 이상하네. 응? 어? 섬도 안 보이고. 어? 어디지? 나 참 희한하네. 희한하네. 아니, 이거 가방을, 삼을 보고 가방을 풀었는데 가방이 안 보여? 삼을 보고 가방을 풀었는데 가방이 안 보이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, 참, 저기 있다. 여기 있다. 찾았다. 제일 먼저, 제일 먼저 어떤 걸 봤지? 아, 다시 보려니까 또 안 보이네. 조금 해서 상구를 봤는데 어디 상구 있지? 아, 여기 있다. 누가 이상한 말을 해요. 삼이 뭐 부채 안에 들어오면은 좋다? 고산에서? 아, 이상한 말이죠. 조건이 맞는 데서 해발이 천 미터가 돼도 오 구도 나오고 사 구도 나오고 삼이 클 수 있는 거고, 조건이 안 맞으면은 성장을 못해서 이렇게 삼이 조그맣게 크는 거예요.
해발 천 미터에서도 엄청 큰 삼도 나오고 육구만 달도 나오고. 상고, 얘는 얘도 상고, 얘도 상고, 여긴 사고, 그리고 여기 상고, 여기 막 주변에 막 얘는 같고 막 흩어져 있네. 막 흩어져 있어. 그리고 저 위에 같고, 저 위에 사고, 또 상고, 얘는 생기다 마른 상고. 이렇게 조그매 삼이. 그리고 여기 뭐 잘 안 보이는데 오행도 있고, 또 상고 또 있고, 완전히 응달 속에 박혀가지고 얘들 크지도 못하고, 여기도 상고, 딸도 못 딸래. 사고, 얘도 딸도 못 따라. 예, 상고. 꽃은 폈는데 열매를 맺질 못했어요. 조건이 안 맞으면 이렇다고. 올해 또 워낙 가물어서 봄에 많이 가물었기 때문에 열매를 못 맺은 것 같아. 저기 갖고 또 있었는데, 또 있었는데 어디가 있지? 아휴, 찾지 말자. 어차피 채심할 것도 아니니. 사구 두 개만 일단 봐야 되겠어요. 오늘 또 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